하지로 가는 동맥이 막히면서 발끝 쪽으로 잘 혈류순환이 안 돼서 당뇨발 위험이 많이 올라갑니다. 다쳐도 잘 모르고 그런 상태로 방치가 되기가 십상이라서요. 발을 절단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무서운. 안녕하세요. 최영주 당당내과 의원의 최영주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미세혈관 합병증 두 번째 시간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에 대해서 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신경병증도 마찬가지로 미세혈관 합병증이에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고혈당에 노출돼서 이런 신경 조직들이 손상되는 경우인데요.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신경 길이가 길수록 손상될 확률이 높겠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발끝, 손끝 이런 데서 신경이 더 많이 손상되게 되는 특징을 가집니다. 그래서 흔히들 제일 많은 형태인 말초신경병증은 주로 다발성으로 손끝발이 저려요. 특히 손보다는 발이 더 저려요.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호소하시고요. 실제 어, 당뇨병성 합병증에서 가장 유병률이 높은 게 이 말초신경병증입니다. 근데 이렇게 흔한 증상에도 불구하고 이게 당뇨병 합병증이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사실 당뇨병이 있고 어, 오래 특히 십 년 이상 되고 하시게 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걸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임상 증상으로 판단하기도 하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제 이 말초신경병증 얘기를 하죠. 대표적으로 디스크 질환도 있죠. 허리 디스크일 때도 발이 저려요. 어, 그리고 하지혈관 질환 것도 있습니다. 하지혈관 질환은 사실은 제가 추후에 말씀드릴 거대혈관 합병증 중에 하나인데, 하지로 가는 동맥이 막히면서 발끝 쪽으로 잘 혈류순환이 안 돼서 이런 발끝이 썩거나 당뇨발이 생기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무서운 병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른 질환들이 아닌 것 같다고 판단이 됐을 때 어, 그때 이제 우리가 말초신경병증이라고 진단을 하고요. 말초신경병증의 진단으로서는 사실 검사보다는 임상 양상으로 아까 판단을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환자분들 흔히 말하는 증상, 어, 이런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에 좀 더 어, 가까운 그런 항목에는 더 점수를 주고, 또 그렇지 않은 항목에는 마이너스 점수를 줘서 총 이 점 이상일 때를 아, 말초신경병증이 있다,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진단 기준에 삼고 있고요. 근데 그래도 좀 헷갈리는 경우에는 이제 근전도 검사나 이런 신경전도 검사를 해서 어, 실제 이런 말초신경병증 합당한가 하는 조금 어려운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런 복잡한 근전도 검사, 신경전도 검사는 너무 비용도 비싸고 또 하는 과정이 복잡하지만 통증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기보다 임상적으로 어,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결국 발의 어, 이런 감각 내지는 이런 진동 감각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모노필라멘트 테스트라고 하는 이런 선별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그림에 보시겠지만 발의 여러 부위를 표시를 해서 어, 모노필라멘트라는 아주 얇은 이런 필라멘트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게 구부러질 정도의 아주 강한, 약한 압력을 줬을 때 이걸 환자가 눈을 감고 느끼게 해서 그게 제대로 느껴지는지를 여러 부위를 체크해서 몇 점 이상 못 느끼면은 이제 어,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가 되고요. 그래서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치료는 신경 자체를 좀 재생하거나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실제로 해주는 그런 병인 치료와 통증 조절하는 통증 치료의 두 가지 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병인적인 치료는 이제 뭐 알파 감마리놀렌산이라든가 알파 지방산 같은 그런 약제를 지속적으로 어, 복용하도록 우리가 추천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한 통증을 유발하시게 되면은 피씨에이 계통의 이런 중추신경계 약제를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저렇게 해도 더 괴로우신 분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마약성 진통제까지 넘어가서 이런 통증을 최대한 경감시키는 목표로 해서 치료를 해나갑니다. 하지만 역시 근본적인 치료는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또 급격한 혈당 변화를 자꾸 유발하는 것도 이런 말초신경병증의 통증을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이고 적절한 목표를 가지고 혈당 관리를 열심히 하는 것이 말초신경병증 예방도 하고 또 치료에도 효과가 있겠습니다. 이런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이 흔한 증상이기도 하고 통증 때문에 많이 괴로워하는 증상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있는 경우에 당뇨발 위험이 많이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잘 못 느끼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쳐도 잘 모르고 그런 상태로 방치가 되기가 십상이라서요. 당뇨발이라는 거는 어떤 당뇨의 어, 발 끝에 어, 염증이 생기면서 그게 곪아 들어가서 결국 뼈까지 어, 염증을 일으켜서 결국 당뇨를 절단, 발을 절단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무서운 병이잖아요. 근데 그런 초입에 이런 당뇨 신경병증 때문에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 당뇨발 위험도를 올리는 그런 합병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 어, 말초신경병증 진단을 받으면 항상 당뇨발에 대한 얘기를 제가 꼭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꼭 통증이 오기 전에 매일매일 발을 눈으로 한 발끝, 발끝, 발가락 사이사이 이런 걸 잘 확인해서 내가 모르는 다친 부위가 없는지, 그리고 뭐 목욕할 때라던가 이렇게 온도에 어, 손상되지 않도록 꼭 온도를 잘 확인해서 발을 담그거나 이렇게 조심하시라. 그리고 뭐 여름이나 이럴 때 너무 이렇게 노출이 심한 신발을 위주로 돌풀이 같은 게 또 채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잘 다치지 않게 조심해. 잘 모르기 때문에요. 그런 식으로 당뇨발 예방을 위해서 좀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은 사실은 우리가 무시하기 쉽고 잘 모르고 넘어가는 수가 많은데 당뇨 발의 위험인자이기도 하면서 또 고통스럽게만 살 일이 아니라 약제를 써서 충분히 고통이 많이 해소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되는 그런 합병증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역시 무엇보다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혈당 관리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